크리스마스를 앞두고 해외나 먼 타주에 있는 가족에게 선물하기 위해 우체국이나 택배업소를 찾는 한인들이 늘고 있습니다. 아직 이십여일 남았지만 크리스마스 전에 선물이 도착하길 원한다면 서두르시는 게 좋겠습니다. 김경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해외나 먼 타주에 있는 가족들에게 선물을 보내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우편물 배송량이 늘면서 크리스마스 이전까지 선물이 도착하려면 국내의 경우 십이월 십육일 이전, 한국의 경우 십이월 구일까지, 익스프레스나 택배는 십이월 십이일 이전까지 보내는 것이 안전하다며 우체국은 십이월 십이일에서 십육일이 가장 바쁜 기간이 될 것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우체국을 찾은 엘에이 한인타운에 거주하는 박모 씨는 온 가족이 이곳에 있지만 동생 혼자 해외에 떨어져 있어 매년 크리스마스가 되면 꼭 선물을 보낸다고 말합니다.
제가 보내는 데는 동생한테 보내는 거거든요. 뭐 혼자 이렇게 떨어 있어 있으니까 어, 뭐 보내는 거 선물 받고 기쁘게 크리스마스 보내라고 보내는 겁니다. 예, 우리 자주 보내고 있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다른 형제는 얘가 다 있는데 그 동생만 일본에 사니까 외롭잖아요. 그래서 특히 생각을 많이 하죠.
우편물들을 보니 비타민과 육포 등 먹거리가 가득합니다. 택배는 비타민 중 안 되는 품목이 많고 의약품은 처방전이 포함돼야 합니다. 또는 먹는 것과 화장품은 한국에서 받는 사람의 주민등록번호와 전화번호가 기재돼야 하는 등 세관의 검역이 까다롭습니다. 우체국은 대량으로 배송되기 때문에 택배보다 검역이 낮지만 농수산물은 한국 세관의 검역 대상이기 때문에 호두, 잣, 녹용, 육포 등은 적발 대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만약에 그게 엑스레이로 나오는 걸 누가 캐치를 했다거나 아니면 아, 이렇게 저기 조사를 해서 나왔을 때는 그냥 없애버려요. 소각시켜버려요.
또 한국 세관은 선물 가격에 따라 세금을 부과하면서 가격에 기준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어, 의약품이나 어, 그러니까 먹는 거가 포함되면 백 불 밑으로까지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뭐 약이나 먹는 거가 없으면은 어, 이백 불 밑이지만 안전한 거는 백오십 불 정도로 해서 이렇게 보내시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일부 한인들은 세금을 피하기 위해 선물 가격을 낮게 기재하는 경우도 있지만 세관이 인터넷으로 가격을 검색해 적발되면 십팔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의 세금이 부과된다고 설명했습니다. LA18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